자, 의미심장한 오늘의 말씀 따라해 볼게요. 죽으면 죽으리라. 성경 말씀에는 죽으리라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의미심장한 이 제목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죽으면 죽으리라. 어디에 성경 말씀에 나오는 이야기일까요? 에스더서. 맞아요. 오늘 에스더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다 오늘 읽지는 못할 것 같고 우리 십육 절 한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당신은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아멘. 에스더 왕비의 고백이에요. 네, 에스더 왕비 이야기를 우리 같이 나누기 전에 짜잔! 이분은 누구일까요? 어, 누군지 알아요? 누군지. 어, 알아요. 여기 앞에 사 학년 친구가. 어? 오! 자, 따라해봅시다. 주기철 목사님. 야, 일 부에는 뭐 안창호, 안중근 막 다 나왔는데 우리 이 부 친구는 바로 알고 있었네요. 어떻게 알았어요? 잘 알았어요? 원래 잘 아는 사이세요? 어, 주기철 목사님이세요. 이 주기철 목사님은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을 때 산정현 교회라는 교회를 담임하시던 목사님이신데 이 목사님이 어, 감옥에 붙잡혀 가서 돌아가시기 전에 했던 유명한 설교 제목이 오늘 우리가 죽으면 죽으리라 했던 에스더 이야기와 같아서 준비를 했어요. 따라해볼게요. 일사각오. 조금 어렵죠? 영화 제목으로도 나왔었는데 일사각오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무엇을 각오한다? 죽음을 각오한다. 각오라는 거는 내가 뜻을 지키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 뜻을 지키겠다. 이 주기철 목사님 같은 경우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무엇을 각오했냐면은 일사, 죽음을 각오했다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일사각오. 어, 이 주기철 목사님은요, 신사 참배를 강요하는 일본의 제안을 거절하셨어요. 너가 사람들 다 보는데 나와서 이 일본 신사에 절하는 제사를 지내면 너 예수 믿는 거 다 그거 내가 눈 감아줄게. 일본 순사들이 이렇게 제안했을 때 이 주기철 목사님은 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버릴 수 없다 해서 결국 감옥에 붙잡혀 가셨는데 감옥에서도 계속 고문하고 학대하는 그 일본 순사들의 말에 듣지 않고 자기의 뜻을 지키셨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그래서 결국 말처럼 이 고문과 학대를 견디지 못하시고 어, 광복 일 년 전인 천구백사십사 년에 감옥에서 돌아가시게 돼요. 그래서 이 주기철 목사님의 일사각오라는 이 설교가 더욱더 이 믿음의 후배들에게 마음에 남는 그런 설교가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린다고 해서 누가 죽이거나 때리거나 잡아가는 일이 없지만 이렇게 우리 믿음의 선배 되시는 목사님이나 집사님이나 다른 분들이 그 많은 그 예수 믿는 핍박을 견디셔서 우리는 이렇게 편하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어요. 감사하지요. 예. 그래서 오늘 어, 이 주기철 목사님 이야기처럼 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것처럼 에스더 이야기에도 죽음을 각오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먼저 이 이야기를 하나 해주려고 해요. 짜잔! 무엇일까요? 송아지죠. 송아지나 말은 태어나면요, 한 시간 정도 지나면은 막 이렇게 갖고 일어난대요. 그리고 일어나고 또 조금 기다리면 막 걷는데요. 걷고 좀 있으면 걷다가 뛰기까지 한대요. 송아지하고 말 같은 종류들은. 그런데 짠! 사람은 어때요? 태어난 지 한 시간 만에 막 기지개를 켜고 어때요? <laughs> 한 시간 만에 막 걷고 아기가 막 뛰고 그래요? 몇 시간 만에? 안 그러죠? 그런 애기 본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그거. 어, 안 그래요. 하나님이 송아지나 말 같은 거는 저렇게 딱 태어나자마자 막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는데 왜 사람은 일 년 동안 엄마가 젖 먹여주고 우유 먹여주고 어, 이유식 먹여주고 일 년 동안 기다려도 간신히 셀까 말까예요. 아까 어떤 친구가 뒤집는데요. 근데요, 전도사님 애기 키워보니까 뒤집는 것도 너무 많이 뒤집으면요, 몸살 걸리더라고요, 애기들도. <laughs> 금방 때가 안 됐는데 막 뒤집으면 안 되더라고요. 그 오래 걸리죠, 사람은. 걷기까지 막 삼 년, 사 년 걸리잖아요, 뛰기까지. 하나님이 왜 사람을 그렇게 만드셨을까요? 어? 우리 친구가. 예, 네, 왜 말해볼까요? 응.
아, 그래서 자, 우리 친구 용기에 다 같이 잘했다는 박수로 전도사님 물어봤을 때 대답한 사람 아무도 없었는데 우리 친구가 딱 용기 있게 대답해줬어. 잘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을 동물과 다르게 만드신 이유는요. 사람은 어려서부터 부모님의 보호를 받게 돼 있어요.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게 돼 있어. 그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도록 사람은 어려서부터 아예 아기 때부터 부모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도록 만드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중에 아무리 잘났어도 태어나자마자부터 알아서 젖을 빨고 알아서 어, 몸을 씻고 그리고 알아서 아마 화장실 다녀온 친구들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나는 기저귀 찬 적 한 번도 없다. 있어요, 없어요? <gasps> 히라미가 그래요? 아니에요. 히라미가 기억을 못해서 그렇죠? 다 기저귀 찼었어요. 예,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사람은 반드시 부모님의 도움을 받도록, 부모님이 아니면 어른의 도움을 받도록 그렇게 만드시고 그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도 도움을 요청하도록 그렇게 사람을 만드셨대요. 아셨으면 아멘. 자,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에스더 이야기를 볼게요. 에스더가 어떤 나라 사람이었냐면은 유다 사람이었죠. 이 유다 사람들은요, 바벨론 포로로 사로잡혀갔어. 우리 지난주에 누구 이야기 배웠었죠? 에? 다윗 땡. 지난주에 네 글자인데요. 느헤미야. 오늘 이쪽에서 대답이 많이 나오네요. <laughs> 느헤미야 이야기 배웠었죠? 어, 마찬가지로 에스더 때에도 에스더도 바벨론 포로였던 유다 사람이었고요. 그런데 이 유다 사람들에게 아주 안 좋은 소식이 어느 날 들려왔어요. 그건 뭐였냐면은 군인들이 와서 딱 조서를 발표하는데 몇 월 며칠 이후에는 모든 유다 사람들을 죽여도 된다는 그런 왕의 명령이 발표됐어요. 어떻게 이런 명령이 발표됐냐? 아까 에스더서를 읽어보니까 우리 여자친구들 어떻게 이런 명령이 발표됐냐 보니까 왕에게 이 하만이라는 신하가 뇌물을 먹였어요. 은을 바쳤어. 은을 바쳐서 자기가 마음에 미워하는 모르드개라고 아주 마음에 아주 미워하는 그런 자기 밑에 부하를 죽이는데 모르드개만 죽이는 걸로는 성이 안 차는 거예요. 이 보복심은 그래요. 죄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르드개가 어느 나라 사람이냐? 유다 사람이에요. 유다 사람 다 죽이자. 이렇게 돼서 왕에게 허락을 받아서 도장을 꽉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한날 한시에 유다 모든 사람을 죽여도 된다는 그런 왕의 명령이 발표됐어요.
유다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울고 불고 난리가 났어요. 이제 우리는 어떡해요? 하고 난리가 났어. 그래서 이 모르드개에게는 이 왕의 왕비인 에스더라는 조카가 있었어요. 어, 왕비 에스더가 이 모르드개의 조카였어요. 그래서 에스더에게 시녀를 통해서 어떤 전가를 보냈냐면, 에스더 왕비여, 우리 민족을 살려주시오. 왕에게 가서 좀 말 좀 해주시오 하고 부탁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에스더 왕비가 뭐라는 답변을 했냐면은, 삼촌, 삼촌도 알다시피 우리나라 법에 왕이 부르지 않은 사람은 왕 앞에 나갈 수 없어요. 왕이 저를 안 부른 지가 벌써 한 달이나 됐어요. 삼십 일이 됐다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느헤미야는 술 따르는 관원이었죠. 굉장히 신임받는 직책의 신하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왕이 음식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독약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왕이 내가, 우리 친구 이름이 뭘까요? 응, 친구 이름. 예영이? 어, 예영이, 예영이를 보고 싶어요. 예영이 데려오세요 하면은 내 앞으로 예영이를 데리고 오는 거야. 어. 그리고 여기 최재현 선생님 보고 싶어요. 최재현 선생님 데리고 오세요. 그러면 신하가 가서 최재현 선생님 데리고 와. 근데 최재현 선생님이 왕을 만나고 싶다 그래서 맘대로 왕한테 올 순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준비하지 않았다가 이 사람이 나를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왕은 법으로 자기를 만나러 오지 못하도록 해놨어요. 그래서 아무리 왕비라고 해도 맘대로 왕을 만나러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왕비 얘기는 다 맞는 얘기예요. 왕이 나를 안 찾은 지가 한 달이나 됐어요. 내가 왕한테 갔는데 왕이 아무 소리 안 하면요, 그냥 그 자리에서 칼로 죽이는 거예요. 저기 왕이 보는 데서. 왕이 안 보고 싶다고 하면요. 그러니까 에스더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모르드개 삼촌이 뭐라고 답변을 했냐면, 하나님이 당신을 왕비로 만들어준 것이 이 우리 유다 사람들을 이때 구하기 위함인 줄 어떻게 압니까? 당신 혼자 왕궁에서 산다고 이 죽음을 면하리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구해 주실 것이고 당신이 모른 척하면은 하나님은 그에 대해서 당신에게 벌을 내리실 거다. 이렇게 딱 답변을 내렸어요. 답변을 보냈어요. 이 답변을 들은 에스더 왕비가 결심을 했어요.
아까 일사각오 나왔죠. 무엇을 각오한다? 죽음을 각오한다. 그래서 삼촌, 모든 유다 사람을 다 모아서 저를 위해서 하루, 이틀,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솔직히 먹지 않는 거는 쉬운데요. 물까지 안 마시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 친구들. 근데 물까지도 안 마시고 삼 일 동안 에스더 왕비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우리 민족을 살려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자, 이렇게 기도를 삼 일 동안 하고 에스더 왕비가 곱게 차려입고 이제 왕에게 갔어요. 저기 왕이 보이는데 왕이요, 저렇게 문 앞에 보일 때 가만히 있으면 그 문을 지키는 문지기들이 칼로 촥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에스더 왕비가 거기 딱 섰는데 왕이 멀리서 보고 있다가 왕이 명령을 내리는 홀이 있거든요. 그 홀이 금이었나 봐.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금홀이라고 그랬어요. 금홀을 딱 내밀면 왕을 만나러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죽지 않고. 자, 오늘 이 왕을 만나러 갔을 때 왕이 금홀을 내렸을까요? 안 내렸을까요? 내렸어요. 어. 그래서 에스더 왕비가 죽음을 각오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에스더 왕비의 마음에 죽어도 좋다. 내 백성을 위해서라면 내가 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한번 가보겠다. 각오하고 갔을 때 왕이 이 에스더 왕비를 살려주고 그리고 왕 만나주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중에 성경 이야기에 보면은 이 유다 백성들도 다 구원을 받게 돼요. 예. 하나님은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어, 우리 친구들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어, 이웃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라고 계세요. 지난주에 우리 비웃음과 조롱 속에서도 기도합시다 그랬었잖아요. 그때 우리 친구들이 아멘 하고 주여 부르고 기도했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오늘은 우리나라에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떠나지 않도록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이 죽음을 각오하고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감옥에 들어가서 죽기까지 그 믿음을 지켰을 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럼 하나님께 목숨을 걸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응? 여기서 죽어요? 목숨을 걸고? 그럴 수, 아까 일부에 그럴 순 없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이 죽을 순 없대요. 그러면 우리가 목숨을 걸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예수님은 목숨을 내어주셨잖아. 우리 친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그래요, 안 그래요? 맞다고 생각하면 아멘. 진짜예요? 정말이에요? 음. 아멘 안 하는 친구는 뭐예요? 그럼 예수님이 자기 죄는 안 용서해 줬어요? 예. 자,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목숨을 주셨다 생각하는 친구들만 아멘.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은 그럼 하나님한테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예수님한테? 그랬더니 목숨은 못 드린대. 그럼 이 목숨을 걸 정도로 하나님한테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떤 친구는 딱 손 들고 한번 우리 이 부에도 얘기해 볼까요? 나는 이걸 드리고 싶어요. 어디 한번. 없어요? 한번 얘기하고 싶은 사람? 어. 어떤 친구는요, 저는 전도사님 얘기한 것처럼 기도를 하고 싶어요. 이런 친구도 있었고요. 어떤 친구는 저는 예배를 잘 드리고 싶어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잘 드리는 게 제가 목숨을 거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잘 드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솔직히 이런 친구도 있잖아요. 그죠? 어떤 친구는 입 벌려서 큰 소리로 찬양하는 게 저는 목숨을 거는 거예요. 왜요? 아, 다른 친구들이 막 이렇게 쳐다보는데 막 율동하고 이런 거 싫은데 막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목숨을 걸고, 어우, 친구 손 들었어. 그 얘기하니까. <laughs> 목숨을 걸고 찬양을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목숨을, 생명을 갚기 가장 좋은 거는 아까 그랬잖아. 처음에 생명인데 내 생명을 죽일 순 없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생명으로 갚는 방법이 있어. 그건 뭐냐면은 음, 죽어있는 예수님을 모르는 그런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서 예수님을 믿으면 그 사람은 생명을 얻게 되죠. 어, 다들 이렇게 뒤로 또 이렇게 쫙 가셨어요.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어, 앞으로 오세요. 이렇게 기댔던 등을 이렇게 앞으로 와봐. 어, 그렇지, 앞으로. 어, 희서야, 그치? 뒤에 딱 기대니까 막 잠이 올라고 그러죠. 예. 자, 앞으로 오세요. 지금 아주 굉장히 중요한 결단의 시간인데 이렇게 뒤에 기대시면 안 돼요. 음. 그래서 예수님을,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나 가족에게 전하는 것은 생명을 생명으로 갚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 주 동안 전도 축제가 시작되는데 우리 친구들이 오늘 기도할 때 선생님들이 기도책을 만드는 걸 같이 하실 거거든요. 그 기도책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냐면 에스더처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나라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건데, 음, 죽음을 각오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죽음을 각오하면은 특징이 있어. 좀 힘들다고 포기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매일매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 어려워요. 그런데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기도를 하는 거지. 매일매일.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꼭 하나님, 이번 전도 축제 때는 제가 꼭 예수님을 안 믿는, 아니면 예수님을 싫어하는, 교회 다니는 걸 싫어하는 친구에게 한 번이라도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고 싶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교회가 얼마나 좋은 곳인지 말해주고 싶어요. 하고 그 말하는 거, 그 말할 수 있는 누가 되자? 누가 되자? 내가 되자. 그걸 위해서 이제 이번 주는 기도하는 거예요. 이번 일주일 동안에는. 자, 잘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아멘. 아, 조금 아멘 소리가 줄어든 것 같아요. 아까보다. 일사 각오하자니까 죽기 싫어서 그래요. 왜 그래요? 다시 한번 아멘. 아, 이제 조금 힘이 났어요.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한번 주여 부르고 기도하니까 우리 친구들이 잘 기도했었잖아. 자, 이 사 학년 오늘 대답도 잘했는데 한번 하나님을 부르는 심정으로 주여 한번 크게 한번 오늘도 한번 불러볼게요. 준비 시작. 아닌데 왜 아가 왜 붙어요? 아, 주여가 왜 나와요? 아, 주여가 아니고 그냥 주여 하는 거야. 시작. 어, 그렇지. 사 학년은 오십 점. <laughs> 오 학년. 자, 오 학년. 자, 내려갈 건지 올라갈 건지. 자, 준비하시고 주여 하고 큰 소리로 시작. 주여. 오, 우리 오 학년 파워 있네요. 우리 육 학년 여기 질 수 없죠. 목소리엔 지지 않는다. 비록 기도는 좀 짧게 할지 모르지만, 그죠? 자, 육 학년 주여 시작. 주여! 아유, 우리 여기 앞에 앉은 여자친구들은 참 예뻐요. 그쵸? 어. 주여! 이렇게 참 기도할 때는 조금 안 예뻐도 돼요. <laughs> 안 예뻐도 되니까 큰 소리로. 자, 우리 그러면은 이 시간 기도할 때 아까 일 부 때 보니까요, 주여까지만 하고 다 조용해졌어. 전도사님 혼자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럼 안 돼요. 본인이 기도를 하셔야지. 우리가 지금 얘기한 내용들을. 자, 그럼 한번 기도해 볼게요. 우리 주여하고. 자, 여기 보세요. 집중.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지금 오늘 말씀 들은 거가 오늘 지금이 제일 중요한 거야. 주여하고 내 입으로 하나님 저도 그렇게 되고 싶어요 하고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한 거야. 내 입으로. 전도사님 말씀을 들었으면 들은 걸로 끝나지 않고 내 입으로 해봐야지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집에 가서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어요. 여기서도 못하는데 집에 가서 어떻게 해요? 그죠? 자, 준비하시고 눈 감고 옆 사람 볼 거 없어요. 눈 감고 준비하고 주여 부르고 아주 짧지만 내 기도를 내 입으로 소리내서 기도하는 거예요.
같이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초등부 모든 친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붙잡아 주셔서 이 한 주간 예수님처럼 에스더처럼 주기철 목사님처럼 목숨을 걸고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수 있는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